그게 그 유명한 간축객서예요. 옛날에 목공은 인재를 구하여 서쪽에서 융땅에서 유열을 데리고 왔고, 동쪽에서는 완에서 백리에, 송에서는 건숙, 진나라에서는 비패와 공손지를 오게 했습니다. 이 다섯 사람은 진나라에서 태어나지 않았지만 목공은 이들을 중용하여 20나라를 통합하고 서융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태산 무량토양 하해 불택세료가 유명한 말이에요. 태산은 한 줌의 흙을 사용하지 않고 큰 강물과 바다는 세세한 흐름을 가리지 않는 법입니다. 지금 이 진나라는 어떻습니까? 그 인물의 사람됨이 옳은지 그른지 따지지 않고 빈객이면 내쫓으려고 합니다. 인구가 많으면 군대가 강성하고 병사들도 용감하다고 합니다. 땅에는 사방의 구분이 없고 백성들에게는 다른 나라의 차별이 없습니다. 빈객을 내쫓아 적국을 이롭게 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편지를 쓴 겁니다. 진시황은 어땠을까요? 이사를 딱 합니다.